꾸릉이가 무척이나 졸린 듯한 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꾸릉이가 무척이나 졸릴 때에는 제가 아무리 만지거나 깨워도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꾸릉이의 상태는 무척이나 졸린 상태입니다. 제가 본인에게 발을 좀 떼니 슬며시 위를 쳐다봅니다. 그러고는 하품을 좀 크게 한 후 다시 제 발에 옵니다. 제 발에 본인의 키위 대가리를 올려놓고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꾸릉이에게 디스코 팡팡 베개를 선물합니다. 꾸릉이의 호두만한 뇌가 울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슬며시 발을 빼봅니다. 이번에는 발을 빼도 잘 자고 있는 꾸릉이입니다. 잘 자고 있는 꾸릉이를 위해 머리에 제 손을 받쳐줍니다. 평소 같으면 또 지랄 발광을 할 텐데 이번에는 무슨 일인지 그대로 잠을 잡니다. 그 정도로 피곤했나 봅니다. 이렇게 저는 꽤나 오랜 시간 동안 꾸릉이의 생체 베개를 자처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이럴 수는 없습니다. 저도 피곤해서 낮잠을 좀 자야만 합니다.
일어나요. 형씨, 형씨 일어나요. 형씨, 형씨.
하도 깨우니 이 녀석도 터벅터벅 걸어가서 다른 곳으로 대피합니다. 그리고 저는 낮잠을 자러 갔는데 꾸릉이가 하도 보이지 않아 주변을 살피니 이 녀석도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저렇게 뒤척이면서 진짜 인간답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전 듣지도 못한 소리를 들었는지 화들짝 놀래 잠에서 깹니다. 이럴 때 보면 진짜 동물은 동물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인만 들었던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보다가 결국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다시 털썩 쓰러집니다. 여자친구가 낮잠을 자면 같이 얼굴 옆에서 자는데 제가 낮잠을 자면 이렇게 같은 방으로 와서 잠을 잡니다. 이렇게 잠을 잘 때에도 확실히 본인의 호불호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무슨 시체마냥 널브러져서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과거 이 공간은 꾸릉에게 넓은 바깥 세상을 구경하면서 본인의 호기심을 탐구하는 공간이었지만 이제는 그냥 따뜻한 햇빛을 느끼며 잠을 자는 공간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뭐가 됐던 최애의 공간이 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잠을 자면서 한숨도 쉽니다. 제가 이 이후에 낮잠을 삼십 분 정도 더 자고 나서 확인해봤더니 꾸릉이는 백팔십 도로 위치를 바꾼 것 말고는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저 정도면 제 품으로 와서 같이 자줄만도 한데 같이 낮잠을 잘 수 있는 건 오로지 여자친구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갑자기 죽게 되면 꾸릉이를 키워줄 사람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꾸릉이처럼 본인 빼고는 모든 인간을 무는 미어캣이 종종 있는데 어떤 분은 아기를 낳고 어떻게 해도 아기를 계속해서 깨무는 바람에 결국 동물원에 본인이 키우는 미어캣을 보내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꾸릉이 임종 전까지는 아마 아기를 안 낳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전에 결혼이라도 해야죠. 그리고 이미 뭐 말 안 통하는 애기 한 마리 키우고 있기도 합니다. 이 더러운 키위 대가리. 꾸릉이가 슬슬 기상합니다. 얼마나 잘 잤는지 하품을 계속합니다. 드디어 일어나고는 저에게 다가옵니다. 저에게 다가와서는 지금까지 잘 데폈던 본인의 응꼬에 제 엄지발가락을 넣기 시작합니다. 항상 당할 때마다 별로 좋지 않은 감정입니다. 그렇게 꾸릉이의 낮잠이 끝났습니다. 쿠키 영상.